안녕하세요, 한준입니다. 이강인 선수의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시즌 활약 심상치 않습니다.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참가를 위해 이를 악물고 프리시즌 보냈던 이강인 선수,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시즌 스페인 라리가 이 라운드 레알 베티스전 어시스트에 이어 삼 라운드 라요 바예카노와 원정 경기에서 올 시즌 첫 골을 빠르게 터뜨리며 팀의 시즌 첫 승을 이끌었습니다. 팀의 패배에도 지난 이 라운드 라리가 주간 베스트 십일에 당당히 이름을 올렸던 이강인 선수인데요. 이번에는 본인의 활약으로 팀까지 승리로 이끌면서 스페인 전국에 뜨거운 반응을 받고 있습니다. 하비에르 아기레 마요르카 감독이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 콕 집어서 이강인을 팀 내 최고 재능의 선수라고 말했고요. 스페인 현지 팬들, 마요르카 팬들이 뜨거운 반응 속에 이날 보인 놀라운 결정력을 보고 손흥민 아니냐라고 놀랄 정도로 엄청난 경기를 펼쳤습니다. 이강인 선수 현지에서 어떤 평가 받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활약했는지 총정리해드리겠습니다. 마요르카가 라요 바예카노와 삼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무리치 이강인 투톱이 또 한 번 작동했는데요. 전반 십삼 분에 무리치 선수가 헤더로 선제골 넣었고 후반 십구 분에 이강인 선수가 왼발 쐐기골을 기록하면서 무실점 승리, 완벽한 승리 거뒀습니다. 경기 종료 후 라리가 공식 Man of the Match, 엠브이피 of the Match로 이강인 선수가 선정된 사실이 중계방송에 선명하게 드러났는데요. 지난 시즌 순위표를 살펴보면 이 승리가 얼마나 중요한 승리인지 알 수 있습니다. 라요 바예카노와 마요르카가 지난 시즌 나란히 일부 리그로 승격한 팀이었는데 라요는 사실 전반기부터 굉장한 돌풍을 일으키면서 상위권까지 치고 올라갔었고 또 코파델레이에서도, 코파델레이에서도 마요르카에게 패배를 안겼던 팀이거든요. 최종 순위를 살펴보면 라요 바예카노가 승점 사십이 점으로 십이 위, 마요르카 승점 삼십구 점으로 십육 위인데 라요 바예카노가 중위권으로 잔류한 반면 마요르카는 삼십구 점, 간신히 강등권과 승점 일 점 차이로 잔류를 했었기 때문에 자존심이 많이 상했던 상황이고요. 라요 같은 경우에는 올 시즌에도 흐름이 좋았어요. 개막전이었던 바르셀로나와의 경기에서 영 대 영으로 원정 경기 무승부를 끌어냈고 이 라운드에는 에스파뇰과 원정 경기에서 이 대 영 완승을 거두면서 일 승 일 무로 선전 중인 상황, 무패를 이룬 상황이었고요. 반대로 마요르카는 아직 승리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빌바오 원정에서 영 대 영으로 비긴 것까지 좋았는데 레알 베티스에 이 대 일로 지면서 분위기가 떨어질 수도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런 상황 속에서 라요전 승리는 사실 역배당의 승리였습니다. 라요 바예카노가 홈팀인데다가 객관적인 전력에서 앞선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었기 때문에 유럽 주요 스포츠 베팅 업체의 배당률을 보면 라요 승리가 이 점 영삼 배, 무승부 삼 점 이육 배, 마요르카 승리가 사 점 영일 배로 마요르카 승리가 두 배 가까이 더 어렵다라고 평가를 받았거든요. 하지만 그 역배당이 적중되게 만든 마요르카의 원정 이 대 영 완승이었습니다.
마요르카가 지난 시즌 후반기 홈에서 이 대 일로 라요를 이기긴 했지만 라요 원정에서는 최근 이 연패를 당하고 있었거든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달에 삼 대 일로 완패를 당했었고 말씀드린 코파델레이 경기가 이천이십이 년 이월 달에 있었는데 이 경기도 일 대 영으로 졌습니다. 경기를 진 것도 진 것이지만 내용상으로도 어려웠기 때문에 뭐 잔류가 절실했던 막판 순간의 승리는 의미가 있는 승리긴 했지만 객관적인 전력에서는 마요르카가 열세라는 평가였으나 이번에는 그런 상황 속에서 이강인 선수의 전방 공격 창조성이 라요를 무너뜨리는 상황이 되면서 마요르카가 대반전을 이뤘습니다. 이날 경기 세부 기록 살펴보면 볼 점유율은 육십오 퍼센트로 라요가 가져갔지만 기대 득점값은 영 점 팔이 골, 영 점 팔이 골 나란히 비슷했어요. 결국에는 일 대 일 정도로 비길 수 있는 경기였는데 이강인 선수가 사 퍼센트의 확률을 뚫어낸 놀라운 후반 추가골을 넣으면서 승리의 쐐기를 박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마요르카 수비수들이 워낙 좋은 수비를 펼치고 육탄 방어를 했기 때문에 무려 열다섯 개의 슈팅을 라요가 뿌림에도 불구하고 유효 슈팅이 나오지 않도록 하긴 했거든요. 하지만 플레이 정밀성을 보자면 마요르카 선수들이 평균 패스 성공률이 칠십사 퍼센트에 불과했는데 팔십 퍼센트 이상의 패스 성공률을 보이면서도 창의적인 플레이를 펼친 이강인 선수를 통해서 날카로운 역습을 펼쳤고 말씀드린 대로 기대 득점값이 영 점 영사 골에 불과했던 장면에서 이강인 선수가 멋진 왼발 슈팅을 성공시키면서 일 대 영의 아슬아슬한 상황을 이 대 영의 완승으로 만든 것입니다. 경기 내용 분명히 라요가 후반전에는 따라올 수 있는 상황에서 이강인 선수의 쐐기골이 승리로 이어진 것이고 그 이후 이 대 영이 된 다음에 후반 이십구 분에 이강인 선수가 교체됐거든요. 수비를 강화하기 위한 교체가 진행됐고 이후 마요르카는 이 대 영의 승리를 굳건히 지켰습니다. 통계 매체 폰몹 역시 라리가 공식 엠브이피가 이강인 선수인 것과 마찬가지로 평점 팔 점 영 점으로 이날 경기 최고의 선수로 꼽았고 선제골을 넣은 무리치 선수가 평점 칠 점 칠 점으로 두 번째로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소파스코어에서는 베다트 무리치 선수에게 칠 점 육 점, 이강인 선수에게 칠 점 사 점을 주면서 뭐 사실 전체적으로 좋은 평점을 다들 받았습니다. 이강인 선수의 개인 기록을 살펴보면 칠십사 분 동안 뛰면서 한 골을 넣었는데 하나의 유효 슈팅이 골로 이어졌거든요. 하지만 빗나간 슈팅은 없었습니다. 나머지 두 개의 슈팅도 골대로 향할 수 있었는데 수비의 블로킹에 막혀서 골대 안으로 가지 못했던 것이고요. 두 번의 드리블 돌파 시도 중에 한 번 성공하면서 또 한 번 본인의 돌파력을 보여줬고 평균 패스 성공률은 팔십일 퍼센트인데 스물한 번의 패스 중에 열일곱 개가 정확하게 연결이 됐으니까 실제로 이제 실패한 패스는 네 개밖에 없었다. 그리고 이 안정적인 패스 속에서 두 개나 동료의 슈팅으로 이어진 키패스가 됐다라는 것이고요. 크로스 패스 성공률이 백 퍼센트였다. 이 역시 놀라운 기록이고 이번 경기 역시 이강인 선수가 달라진 몸싸움과 수비력과 전방 압박 능력, 속도감을 보여주면서 상대와 경합 상황 여덟 번 중에 네 번 승리하는 오십 퍼센트의 승리를 보여주면서 지난 시즌까지 약점으로 꼽혔던 전방 수비력과 압박 능력이 역시 개선됐다는 것이 꾸준하다 보여줬습니다. 후스코어닷컴 역시 칠 점 사 점으로 이날 선제골을 넣은 무리치를 스타맨으로 꼽았지만 이강인 선수의 평점이 칠 점 삼 점으로 그 다음으로 높았기 때문에 이강인 선수가 이날 경기 최고의 선수였다는 점에 있어서는 거의 모든 매체들이 같은 평가를 내리고 있는데요. 스페인 전국신문 마르카도 무리치와 이강인이 바예카스 원정에서 돋보였다라는 헤드라인을 뽑았습니다. 경기 세부 평가에서는 무리치가 두 명의 센터백을 높이에서 이기면서 이강인을 위해 공을 연결해줬고 이강인이 승부를 결정짓는 두 번째 골을 넣었다. 이강인의 골이 라요의 치명적이었다라고 평가했는데요. 실질적으로 무리치 선수가 이제 일 골 일 도움은 아니었어요. 상대와의 경합을 통해서 공이 뒤로 흘러나가게 만들었던 그 허슬 플레이가 강력했기 때문에, 포스트 플레이가 좋았기 때문에 이강인 선수가 이제 흘러나온 공을 딱 잡고 일 대일 기회를 맞이할 수 있었던 것인데, 어찌됐거나 무리치와 이강인의 투톱 콤비 플레이가 굉장히 좋다라는 것이고, 이강인 선수가 이렇게 경기를 끝냈다라는 또 사진을 공개하면서 마르카, 스페인 전국신문이 굉장히 높은 평가를 이강인 선수에게 하고 있다는 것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 기사에 스페인 현지 팬들의 댓글 반응들이 또 인상적이었는데요. 그중에서 주목할 만한 내용들은 이렇습니다. 고리치우라는 팬이 남긴 댓글입니다. 이강인은 다른 선수들이 갖지 못한 축구적인 장점을 갖고 있다. 쿠보도 갖지 못했고 예를 들어서 아센시오도 갖지 못한 것이다. 안 좋은 시기가 있었을 뿐이다. 쿠보 얘기를 한 것은 쿠보 선수도 마요르카에서 잘했던 때가 있고 두 번이나 임대로 활약했던 선수이기 때문이고요. 아센시오도 마요르카에서의 활약을 통해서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한 선수이기 때문에 이강인 선수가 지금까지 최근 몇 년간 마요르카에서 최고의 재능이라고 꼽혔던 아센시오나 쿠보 이상의 선수다라는 평가고요. 엠더블유엠씨에이라는 팬은 이강인이 팀에 자신감을 주고 있고 마요르카의 경기가 앞으로 더 많이 좋아질 것이다라고 하면서 이강인을 중심으로 구성한 공격진에 대한 기대감을 표했습니다. 또 다른 팬은 쿠보와 이강인이 지난 시즌 함께 있을 때는 이 축구가 제대로 작동하지 못했다. 두 선수 모두 제대로 잘하지 못했다. 이렇게 주도적으로 뛸 수 있게 하고 자신감을 줘야 한다. 축구는 과학이 아니다. 이강인이 기복이 있긴 했지만 믿음과 신뢰를 줘야지 잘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렇게 밀어줘야 된다. 이런 반응들이 나온 것입니다. 이날 경기 대체 어떻게 이어졌을까? 주요 장면 살펴보면요. 전반 십삼 분 다니 로드리게스가 왼쪽 측면에서 올린 왼발 크로스를 베다드 무리치 선수가 다이빙 헤더로 선제골을 넣었고요. 전반 사십오 분에는 이강인 선수가 다니 로드리게스가 선제골을 어시스트했던 그 위치에서 날카로운 왼발 크로스를 올렸고 이번에도 무리치가 헤더 슈팅까지 연결을 했지만 아쉽게 골대 옆으로 빗나갔어요. 후반전 들어서 이강인 선수의 활약이 더 돋보였는데요. 후반 삼 분에는 라요의 공격을 끊고 역습으로 전개한 상황에서 공을 받고 빠르게 전진한 이후 수비가 달라붙자 오른쪽 전방으로 이동한 무리치에게 스루패스를 보내줬고 무리치가 이제 문전까지 치고 들어가서 슈팅했는데 아쉽게 골키퍼 정면으로 이어졌고요. 후반 구 분에는 이강인 선수 특유의 미드필드 플레이, 탈압박 이후 전환 패스가 정말 좋았습니다. 두 명의 수비수가 달라붙는 가운데 공을 받더니 휙 돌아갔고 강인턴을 보여줬고 그 다음에 빠르게 왼쪽 측면 전방으로 전환 패스를 보내서 공격이 연결될 수 있도록 해줬고요. 그리고 십 분 뒤죠. 후반 십구 분 골키퍼 라이코비치의 롱킥을 무리치가 헤더 경합하기 위해 떴을 때 라요 수비수의 머리를 맞고 뒤로 흘렀기 때문에 오프사이드에 걸리지 않으면서 이 공을 받은 이강인 선수가 문전 왼쪽으로 치고 들어가는데 수비수 한 명이 따라 붙었지만 공을 이제 수비수가 따라올 수 없도록 반대쪽으로 한번 쳤어요. 대신 골을 넣을 수 있는 각도가 더 타이트해진 상황이었는데 그 타이트한 각도에서도 예리한 왼발 슈팅을 골키퍼와 골포스트 사이에 정말 좁은 틈 사이를 꿰뚫는 골을 넣었기 때문에 정말 어려운 기술이었다. 어려운 마무리 기술이었고 수비가 막을 수 없는 슈팅이었다. 골키퍼도 막을 수 없는 슈팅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포효하는 이강인 선수에게 다니 로드리게스가 달려와서 환호하는 그런 또 모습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이강인 선수 이 득점 직후에도 멋진 플레이 하나가 있었는데요. 후반 이십일 분에는 현란한 드리블 돌파로 또 한번 역습을 전개할 때 라이오 수비수 발렌틴이 옷을 잡아 끌고 노골적으로 넘어뜨리면서 심판이 보고 있는 와중에도 이강인 놓치면 또 골 먹는다 뭐 이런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경고를 받는 상황이 나왔고요. 후반 이십구 분에는 아기레 감독이 수비를 강화하고 이제 승리를 굳히기 위해서 또 체력을 아껴주기 위해서 이강인 선수를 이제 이 군 출신 선수인 야브레스와 교체시켜줬고, 이날 경기가 라요의 홈에서 열렸는데 많은 마요르카 원정 팬들이 찾아왔거든요. 이강인 선수가 교체되자 원정 팬들이 기립박수를 보냈어요. 벤치로 돌아오던 이강인 선수가 이 기립박수를 보더니 약간 감동한 모습, 손을 딱 들어서 함께 또 박수에 화답하고 또 쳐다봐주고 훈훈한 장면이 연출됐고요. 벤치로 왔을 때도 뭐 후보 선수들과 대기 선수들과 코칭 스태프 모두가 이강인 선수에게 잘했다 잘했다 칭찬해주는 모습들이 인상 깊었습니다. 경기 끝나고 나서는 하비에르 아기레 마요르카 감독이 직접 인터뷰를 통해서 이강인 선수를 칭찬했는데요. 문도 데포르티보 스페인의 카탈루냐 지역 대표 신문에서 이렇게 소개했습니다. 마요르카의 멕시코 출신 감독 아기레가 바예카스 원정에서 두 골을 넣고 승리한 경기에서 이강인을 최고의 선수로 지목했다. 하비에르 아기레는 이날 경기에 만족한다고 말하며 굉장히 고전한 경기였지만 이강인이 후반전에 추가골을 넣어 승리할 수 있었다고 했다. 선수단에서 가장 재능 있는 선수라고 설명했다. 마요르카의 승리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 주인공은 한 골을 기록한 이강인이었다. 기자의 논평으로도 이강인 선수에 대한 찬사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하비에르 아기레 감독이 한 말은 이렇습니다. 이강인은 가장 창의적인 선수다. 이전 시즌에는 압박을 받고 있었다. 다른 시즌에는 지금 같은 세컨드 스트라이커 역할을 맡지 않았다. 이강인에게 시작부터 너는 중요한 선수가 돼야 한다고 말했다. 이강인이 우리 선수단에서 최고의 재능을 가진 선수라고 믿었기 때문이다. 이강인은 일 대일 상황에서 치명적인 선수다. 공격 상황, 골을 넣는 상황에서 중요했던 이강인이 이전에 마요르카에서 뛰었을 때나 아니면 발렌시아에서 뛰었을 때는 골대와 좀 먼 위치, 측면 미드필드나 혹은 뭐 중앙으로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조금 골대와 먼 위치에서 경기를 풀어왔는데 최전방에 놓고 골을 만드는 역할을 줘야 된다. 골을 넣는데 뛰어난 선수를 왜 거기다 두냐? 압박도 많이 하게 시키고 다른 역할들을 많이 줬는데 이강인은 가장 창의성이 좋은 선수고 자유로움을 머릿속에 갖고 있어야 잘하는 선수다. 머리가 가장 자유로운 선수, 정말 자유롭고 창의적이고 번뜩이는 축구를 할 수 있는 선수인데 그 선수를 팀플레이라는 틀에 갇혀서 제한시켜 놓으니까 제대로 포텐이 안 터진 것이다. 나는 이강인의 그런 장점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내가 이강인과 함께 일할 때부터 너는 우리 팀의 최고의 중요한 선수야, 최고의 재능이야, 너는 너 마음껏 해, 너가 잘할 수 있는 역할을 줄게, 이렇게 하면서 아기레 감독이 이강인을 살렸다는 것이죠. 정말 흥미있는 부분인데요. 마요르카 지역신문 디아리오 데 마요르카 역시 이강인 선수에게 최고 평점을 줬습니다. 디아리오 데 마요르카는 아쉬웠던 선수에게 일 점, 보통 정도 했던 선수에게 이 점, 잘한 선수에게 삼 점을 주는 단순한 평점을 매기고 있는데요. 이날 공격 라인을 이끈 다니 로드리게스, 이강인, 무리치에 대해서는 각각 이 점, 삼 점, 삼 점을 평가했어요. 다니 로드리게스는 천재골을 어시스트했던 부분 때문에 이 점을 받았고요. 이강인 선수는 비범했다, excepcional, 정말 정말 남달랐다라는 평가죠. 한국인 선수 이강인은 공격을 지휘하는 역할을 받아들였다. 마무리도 잘했다. 위협적이었다. 이강인의 골은 아름다운 작품이었다. 경기의 문을 닫았다. 모든 게 다 들어있어요. 일단은 어떤 선수도 보여주지 못한 천재성을 보였다는 것이고, 공격 전체를 지휘하는 역할을 맡았고, 마무리도 잘했고, 거기다가 경기 내내 위협적이었다. 게다가 골도 아름다웠는데 이 경기의 승리를 쐐기를 박은 역할을 했다. 모든 걸 다 했다는 겁니다.
경기를 풀어가고 해결하고 또 아름다운 축구도 보여준다는 것, 축구로서 보여줄 수 있는 모든 것을 이강인 선수가 다 했다는 평가고요. 역시 결정적인 골들을 넣고 있는 무리치 선수, 지난 레알 베티스전에 이어 또 한 번 골을 넣었는데 마요르카의 구 번 공격수 자리 무리치밖에 없다. 홀로 높은 곳에 있었지만 높은 공이 올 때, 공중볼이 올 때마다 뭔가 의미 있는 장면들을 만들어냈고 골도 넣고 또, 또 다른 이강인 선수의 골에도 기여했다는 평가인데요. 디아리오 데 마요르카는 최고의 선수, 최악의 선수를 뽑는 컨텐츠에서도 이강인 선수를 최고의 선수라고 평가했습니다. 그 평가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강인이 경기를 치르면서 계속 발전하고 있다. 한국인 선수는 하비에르 아기레 감독이 펼치고 있는 도전 속에 주전 자리를 강하게 움켜쥐었다. 팀을 지원하는 움직임에 주저함이 없었다. 게다가 라요의 이라올라 감독의 희망을 깨는 골로 팀에 편안한 승리를 안기는 골과 더불어 훌륭한 경기력을 보였다. 이강인은 이전 시즌과 비교했을 때 급진적으로 변했다. 공격 속도를 높여주고 무리치를 도와주고 공격으로 침투했다. 그의 골은 노력의 결과다. 무리치가 롱볼을 받아 뒤로 흘려줬을 때 발리우만이 뒤에 남아 있었다. 이강인의 마무리는 그가 위대한 선수라는 것을 보여준다. 올해를 그의 해로 만들고자 한다. 이강인 선수가 올 시즌 정말 달라졌다는 것들을 많이 평가하고 있는데요. 급진적으로 변했다. 지금까지 단점으로 뽑혔던 부분, 부지런한 움직임, 위치 선정, 그리고 속도, 이런 부분들이 다 좋아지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오히려 이강인 선수의 강점이 돼서 마요르카의 공격을 더 살려주고 있고, 또 이강인 선수가 이제 올해는, 올 시즌은 진정한 전성기를 맞이할 것이다라는 기대감까지 보여준 것입니다. 마요르카 공식 계정에서 이강인 선수의 골이 나왔을 때 올린 게시물에도 엄청난 반응들이 쏟아졌는데요. 한 팬은 일 초이지만 나는 이 장면이 손흥민의 골인 줄 알았다라고 평가한 팬이 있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문전에서의 환상적인 왼발 마무리를 정말 그대로 보여준 것 같은 이강인 선수의 득점이었고요. 마요르카 최고의 선수는 지난 시즌부터 오른쪽 윙백 마페오잖아요. 마페오와 더불어 이강인이 우리 팀의 최고의 선수다라는 평가도 있었고요. Viva Korea! 한국 만세라는 평가를 통해서 이강인 선수의 활약이 마요르카에서 한국에 대한 호감도까지 끌어올리고 있고, 손흥민이다 라고 평가한 팬들도 반응이 많이 있었어요. 흥민손, 손 이런 반응들을 보실 수 있겠죠. 문전에서의 이 치명적인 마무리 슈팅, 단호한 돌파, 이강인 선수가 이제 손흥민 선수의 뒤를 이을 유럽을 흔들 공격수라는 것을 보여준 것입니다. 이강인 선수의 활약 때문에 마요르카의 레알 마드리드 원정 경기 시간이 바뀌었습니다. 원래 구월 십이일 월요일 새벽 네 시에 킥오프할 예정이었던 레알 마드리드와 마요르카의 경기가 구월 십일일 일요일 밤 아홉 시에 열리게 됐습니다. 추석 연휴 기간 여러분들이 편하게 보실 수 있는 시간대로 바뀌었고요. 이로 인해 마요르카의 경기는 지로나전, 레알 마드리드전, 알메리아전 모두 한국 시간으로 저녁 아홉 시에 열립니다. 한국 팬들, 아시아 팬들이 이강인 선수의 경기를 더 잘 볼 수 있도록 라리가 사무국에서 경기 시간들을 다 정하고 있는데요. 이강인 선수의 신드롬, 스페인 전국을 흔들고 있고 이제 유럽 전체를 흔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강인 선수의 활약 한준티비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